웅떡웅떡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이 종이, 그리고 물풀그릇 두 개, 그리고 떡들, 그리고 우드락 본드, 그리고 물감 갈색이랑 황토색, 그리고, 그리고 섞을 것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전 두 그릇을 만들 거라서 웅떡웅떡을 두 개를 할 거고요. 출처는 진시원님인데 저는 좀 바꿔서 했어요. 진시, 진시원님처럼 안 하고. 그래서 일단은 우드락 본드를 <clears throat> 짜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드락 본드가 지금 안 열려서 좀 따로따로 짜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꼭 반을 접어주세요. 우드락 본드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잘 저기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콩 고물 아시죠? 콩 고물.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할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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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일단은 이만하게 여기 안에 다 채워 넣는 겁니다. 이렇게 채워 넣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이렇게 이만큼을 이렇게 채워 넣어주시고요. 웅떡웅떡이니까 이제 콩 고물도 있어야 되겠죠? 그 황토색으로 짜주시고 <laughs> 황토색 짜줬고요. 갈색도 짜주세요. 아이고, 갈색은 별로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황토색을 이렇게 해서 웅떡웅떡 색으로 만들어주세요. 웅떡웅떡 뭔지 아시죠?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나올 거예요. 허니 꿀 있잖아요. 꿀. 허니로 만, 허니로 만든 허니 웅떡웅떡도 있어요. 유튜브에 아마 요즘 한창 올라오고 있을 텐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웅떡웅떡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막 미니어처 전공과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잘해서 전공과 간다는 게 아니라 좀 취미가 있고 재밌어 해가지고 전공과가 가고 싶다는 거지. 네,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네, 그리고 욕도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 저희 학교는 오늘 졸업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네, 잠깐만요. 네, 오늘 졸업을 해가지고 제가 오늘 찍을 시간이 난 거예요. 아니, 네. 제가 육 학년은 아니고요. 오 학년이에요, 오 학년. 이렇게 섞어주세요. 한 번 더. 웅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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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떡. 웅떡, 웅떡 글씨로 쓰면 되게 예쁘대요. 네, 저는 진시현, 아이고, 진시현님 출처를 밝혔는데 조금 다를 뿐이에요. 네, 만드는 방법이 매우 달라요. 걔, 그, 아니, 걔는, 그, 진시현님은, 이거, 이거 나눠서 놔야겠죠? 일단은 거기 안에 들어갈 양을 나눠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안 보이실 텐데, 지금 제가 여기 옆에서, 여기서 이런 떡들을 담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얘는 못 만들겠네요. 네, 얘는 못 만드는 걸로 그럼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네들을 섞어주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우드락분들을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웅떡웅떡 다 넣어주겠습니다. 있는 거를 다 넣어서 네, 어느 그릇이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웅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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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떡. 제가 물풀 그릇을 다른 걸로 준비를 해야겠어요. 여기엔 들어가기엔 너무 많은 양이어서. <clears throat> 떡, 근데 이게 딱 예쁘겠네요. 떡, 떡. 꽃 모양 그릇이거든요. 근데 이게 딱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딱 들어가면 딱 좋아요. 이렇게 웅떡웅떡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웅떡웅떡을 처음 만들어봤어요. 제가 오늘 첫, 아이고, 제가 충전기를 달아서 지금 자꾸 휘청휘청 거리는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어, 오늘 되게 처음 만들어보는 게 되게 잘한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웅떡웅떡, 지금은 되게 빨갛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맛있고 예쁘게 보인다는 거. 이렇게 웅떡웅떡 흰 색깔이 잘 보이지 않게 덮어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웅떡웅떡 만들기. 이렇게 됐죠? 허니니까 꿀, 허니 뭔지 아시죠? 꿀, 꿀, 꿀. 그래서 이렇게 꿀, 꿀처럼, 꿀을 넣은 것처럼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줬고요. 제가 아까 만들었던 거예요. 아까 만들었던 거. 이거 떡볶이와 웅떡웅떡. 네, 예쁘죠? 어머. 일단 이렇게 말려줄 거고요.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오늘은 웅떡웅떡 만들기 마치, 아, 맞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